이 다시 이 번 한번 논제 먼저 확인해 볼게. 제시문 나, 제시문 다, 그림 사, 표 이. 자, 제한된 글이나 혹은 자료를 활용해야 돼. 그러니까 핵심을 찾아야 되는데 뭐에 대해서 찾아야 되냐면 사이버 폭력 현상과 관련된 자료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요거에 해당되는 것만 뽑아내야 되는 거야. 제시문도 마찬가지고. 알았니? 그러면 사이버 폭력 현상을 설명할 때는 우리가 오프라인의 폭력하고는 좀 다르잖아. 그지? 내용도 다르고 뭐 정도도 다르고요. 대상이나 뭐 이런 것들도 불특정 다수이기 때문에 즉, 즉 사이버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이니까 정해진 게 아니잖아. 그지? 음. 우연성도 기인하고. 자, 그러면 나제시문, 다제시문 먼저 한번 볼게. 나제시문 한번 볼까? 나제시문. 자, 사이버 폭력은 사이버 공간에서 상대가 원하지 않는 언어를 쓰는 것도 사이버 폭력, 이미지 등이 모두 이런 것들, 언어와 이미지를 이용해 가지고 피해를, 정신적인 피해, 심리적인 피해를 주는 행위를 사이버 폭력이라고 정의하고 있다. 됐죠? 그러면 사이버 공간이라고 얘기했던 이 부분이 무엇이길래 이런 사이버 폭력이 자행되느냐? 여기는 구체적인 내용들 나왔는데 이건 예시니까 가급적이면 답을 쓸 때는 예시는 안 쓰는 게 좋아. 알았지? 왜 안 써야 되냐면 예시가 들어가서 칸을 메꿔버리면 분량만 늘어나지 내용이, 왜냐면 이거 봐봐. 사이버 따돌림, 사이버 명예훼손, 사이버 모욕, 사이버 스토킹, 사이버 성폭력 모두 이거잖아. 정신적, 심리적 피해를 주는 거잖아. 그럼 정신적, 심리적 피해를 준다. 이게 사이버 폭력의 내용이라고. 구체적으로 쓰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그럴, 그럴 공간이 없어. 적어야 되는 공간이 부족하다고. 글자 수 때문에. 자, 사이버 폭력은 피해자와 가해자에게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킨다. 특이한 점은 가해자에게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 먼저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는 뭐 당연히 피해자니까 이런 심각한 정신적 충격, 사이버 공간의 특성상 자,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아주 중요한 거죠.
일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요. 정보의 복제 유포가 너무 쉬워. 그래서 광범위에 빠르게 확산됩니다. 이게 사이버 공간의 특성이야. 이것 때문에 또 역시 사이버 폭력이라는 부정적 결과를 만들 수밖에 없다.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어? 어. 이런 속성 때문에 사이버 폭력은 아무 때나 일어나고요. 누구한테나 일어나고요. 어, 언제 어디서든지 일어나고요. 알았지? 음. 그리고 굉장히 막 빠르게 진행됐다. 더욱이 한 번 유포된 정보 수정하기도 힘들고요. 이거 저기 그 복수 있잖아. 음. 수정하거나 회수하기도 어려워. 피해자는 지속적인 고통에 시달리게 된다. 이 말은 뭐 사이버 폭, 아까 나왔던 폭력에 정신적, 심리적 피해를 주는 행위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 구체적인 내용 정도가 되겠지, 그지? 음. 자, 그래서 사이버 공간이라는 것을 얘기했는데 마무리. 또한 사이버 폭력의 가해자들은, 요, 요거 주목해야 돼. 가해자들. 폭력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했다. 사이버 폭력은 주로 에스엔에스나 문자 메시지 같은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하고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고통을 직접적으로 목격하기 어려워. 피해자의 고통을 직접적으로 목격하기 어려워. 그러니까 자기가 저지른 행위가 범죄인지 아닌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얼마나 가혹한 짓인지 어느 정도 심각한 건지 느끼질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폭력을 저지르는 거야. 또 저지르고. 사이버 폭력 집단이 이루어질 경우 가해자들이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기 쉽다. 그러면 사이버 폭력 집단 내에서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한테 미룬다. 따라서 가해자들도 사이버 폭력이 현실에서 발생하는 폭력 못지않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경계하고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사이버 폭력의 가해자들의 문제를 또 지적했어. 알았지? 음. 자, 사이버 공간의 특수성을 좀 약 잠깐 정리하면 뭐라 했지? 아까 나온 대로 사이버 폭력이라는 것은 사이버 폭력이라는 것은 정신적, 심리적 피해를 주는 행위다. 물론 특정 공간이니까 그렇고요. 수단은 언어나 이미지야. 그 다음에 어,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특성이 있고요. 일상적으로 발생하고 광범위하게 빠르게 확산된다. 이게 사이버 공간의 특성이란 말이야. 알았지? 피해자는 어때? 지속적인 고통에 시달리게 된다.
자, 두 번째, 나. 가해자에 대한 얘기를 써도 돼, 잠깐. 어. 자, 가해자는 심각한 인식을 하지 못한다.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그 다음 다로 한번 가볼까? 다. 어. 다에서는 어떤 내용인가? 우리는 누리소통망 서비스나 블로그를 활용하여 자기 관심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재능을 발휘하기도 한다. 자, 일단 긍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해서 누리소통망 서비스나 블로그 수단이고요. 그 다음에 신분을 드러내지 않고 뭐죠? 익명성이죠. 익명성. 오픈. 인터넷 공간은 익명성의 공간이고 오픈된 공간이야. 그러니까 누구나 참여하고 뭐 누구나 거부할 수 있는, 그리고 자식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공간이야. 개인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나 사이버 공간에서는 표현의 자유가 악의적으로 이용되기도 한다. 부정적인 부분을 얘기했어. 이 악의적으로 이용되는 건 뭘까요? 바로 이 익명성 때문에 기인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신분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말은 익명성으로 대체해서 이런 악의적 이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필연성을 거기다 부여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사이버 공간은 자신의 신분을 숨길 수 있고, 또 여기 다시 한번 앞에서 놓친 사람 때문에 얘기하는 거란 말이지. 타인과 대면하지 않고 직접적 대면이 아니야. 현실에 있어서보다 행동의 제약을 덜 느낀다. 그죠? 음. 행동의 제약은 뭐야? 자기를 모르니까 뭐 거친, 과, 과격한 이런 거죠. 그죠? 타인과 대면하지 않으니까 심각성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사이버 폭력이 대표적인 예고요. 지금 우리 그 얘기하는 거야. 사이버 폭력은 인터넷에서 허위사실 유포하거나 악성 게시물, 댓글 등 이런 것들도 구체적인 예지요. 그지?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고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주는 행위를 말한다. 사이버 폭력을 다시 규정했어. 이러한 폭력은 사이버 공간의 익명성, 익명적 특성 때문에 은밀하고 가혹하게 행해, 행해지며 집단으로 이루어지기도 해서 심각한 문제, 여기서는 사회적 문제로 확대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어. 이 사회적 문제라는 부분 바꿔서 표현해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하겠지, 그지? 아까 익명성이라고 했는데 익명성이라는 얘기도 여기서 나왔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익명성이라는 용어, 단어가 활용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심각한 문제는 사회적 문제로 바꾸어서 표현하는 게 좋겠어. 됐지?
네.
자, 그러면 나하고, 오, 잠깐만. 나하고 다라 그랬잖아, 지금. 우리가 다시 올라가 볼까요? 문제로. 나하고 다만 갖고 하는 거니까 그림 사로 넘어갈게. 어?
그거 대신
나하고 다의 제시문의 내용이 겉으로 보면 사이버의 어떤 사이버의 폭력이 일어나고 사이버 공간이라는 걸 얘기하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좀 다르죠. 이거는 사이버 공간의 속성을 주로 얘기했고요. 그 속성에서 기인한 문제를 지적했어. 그러니까 얘는 다른 내용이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어? 그림 사 표 이 또 갈게. 그림 사하고 표 이를 보겠습니다. 그림 사 번 아까 했던 거 그림 사 나왔네. 자, 사이버 범죄 유형별 발생, 유형별 발생 비중. 우리가 이걸 봐야 될 거 아니야. 응? 음. 됐어?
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이버 폭력이라 그랬잖아. 어? 사, 사이버 사기는 비중이 높은데 이건 범죄야, 범죄. 이건 현실에서도 일어나는 일이고 사이버 공간이라고 해서 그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이게 논의의 초점이 약간 벗어났어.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걸 해야 되는 거지. 이해됐니? 무슨 말이지?
네.
어. 그러니까 사이버 명예훼손, 모욕. 이게 위에서 말했던 제시문 나하고 다, 그리고 사이버 폭력, 사이버 공간이라는 특수성의 폭력. 왜냐하면 이쪽 고 이쪽 고는 금융범죄나 사기범죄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온라인상의 문제가 아니고 온라인 오프라인 다 걸쳐 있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건 사이버 공간상의 폭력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논의의 핵심은 얘를 잡는 게 맞겠지. 알았어? 어. 이거는 현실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사이버만 붙었을 뿐이지. 얘, 얘네, 얘네들을 사이버, 사이버 폭력의 범주에 집어넣을 수 있지요. 사이버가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얘기했을 때는 타인에게 대면하지 않고 물리적, 정신적인, 심리적 피해를 끼치는 행위는 명예훼손과 모욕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얘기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음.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해야지. 비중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비중은 일, 이, 삼이네요. 수치로 나왔으니까. 음, 수치는 비중은 사이버 사기에 이어 두 번째로 심각한 사이, 사이버 문제를, 현상을, 사회 문제를 차지한다. 이게 핵심이야. 알았어? 어, 두 번째로 비중을 차지한다.
그리고 사이버 폭력은 자, 표 이로 가볼게. 그 이것밖에 없어. 어. 표 이로 가볼까? 표 이. 청소년 사이의 사이버 폭력 피해 경험률 그리고 유형별 피해 경험률 됐죠. 그러면 여기 표 이에서 우리가 잡아내야 되는 건 뭐냐면 연도별 추이 나왔으니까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봐봐, 보세요. 피해 경험률하고 유형별 피해 경험률 중복응답이라고 했는데 경험률이 수치상으로 늘었지. 그지? 어? 있음이 늘었으니까 없음은 똑같은 얘기라는 뜻이야. 어? 없는 게 늘었다는 얘기는 어, 없는 게 줄었다는 건 있는 게 늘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할 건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알았지? 어. 그러니까 이것도 수치로 얘기하면 뭐 예를 들면 증가율 이런 것도 계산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증가율을 쓰고 싶으면 계산해서 쓰면 돼. 어? 음. 자, 당해년도 분의 당해년도에서 미안해. 기준연도 분의 해당 연도 빼기 기준연도 비율을 해가지고 이 분수를 해가지고 곱하기 백 하면 증가율이 나와. 알았어? 음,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근데 여기서는 그럴 필요는 없고 사이버 청소년 사이버 폭력 피해 경험률이 증가했다는 거 됐죠? 언제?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으로 가면서 증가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사이버 폭력의 유형별이라고 했는데 이건 중복이 되어 있으니까 피해 경험률 이렇게 따져보면 언어 폭력이 제일 많다는 게 유형별에서 눈에 띄는 것이다. 알았지? 그리고 증가율도 내가 보니까 제일 높아.
음,
증가율뿐만 아니라 유형, 유형도 제일 높아. 음. 자, 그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야. 알았니? 그 다음에 사이버 명예훼손은 두 번째고요. 됐죠? 어? 어. 그러면 여기 여기까지가 표 이까지 정리한 거야. 됐죠? 어? 음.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이 사이버 폭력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잖아. 우리가 여태까지 내가 떠든 게 제시문 나하고 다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대로 나와 다의 내용하고 사이버 공간의 속성, 그 속성 때문에 일어난 범죄, 폭력, 폭력에 대한 얘기. 그림사에서 사이버 폭력은 특히 사이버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명예훼손, 모욕 이런 부분이 차지한다는 거. 표의에서 청소년들은 사이버 폭력 경험이 늘어나고 있고 또 하나는 그 중에 언어 폭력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제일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거야. 알았니? 이게 현상이란 말이야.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 현상은, 현상 설명은 그냥 제시문 분석하고 또 제시문 분석하고 그림 자료, 도표 자료 분석한 거로 끝난 거야. 더 이상 할 필요 없어. 그러면 이제 라의 관점으로 가야 되겠지. 라 한번 보세요. 라의 관점으로 비판하라 그랬잖아. 그럼 라 한번 볼게. 자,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음. <clears throat> 전체 인류 가운데 단 한 사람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침묵을 강요하는 일은 옳지 못하다. 우리가 보통 소수에 대한 차별은 부정의하다, 즉 반민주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그거하고 똑같은 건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어떤 생각을 억압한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억압했단 말이지. 이 사람을 억압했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런 행위가 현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인류에까지 그 의견에 찬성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반대하는 사람까지 강도질하는 것과 같은 악을 저지르게 되는 셈이다 라고 얘기했어. 그 의견에 찬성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그 의견, 그 의견은 뭐야? 침묵을 강요하는 일은 옳지 못하다는 의견. 그리고 아니야, 침묵을 강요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까지도 악을, 그 사람, 똑같은 악을 저지르는 셈이다. 자, 사이버 공간상으로 바꿔보자. 나하고 대다수의 사람들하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소수가 있단 말이야. 이 소수를 억압하고 침묵을 강요한대. 이 말은 너 우리하고 생각이 다르니까 입 다물어. 표현의 자유뿐만 아니라 생각의 자유를 박탈하는 거라고. 계속해서 이 일이 벌어지면 침묵을 강요한 사람도 침묵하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침묵을 강요하는 것을 강요해야 된다는 일을 찬성하거나 반대하거나 하는 사람이 저 한 사람이 될 수가 있다고. 그러면 누구에게나 피해를 입힐 수 있다는 뜻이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어? 음. 그리고 어떤 게 옳은 건지 찾을 기회를 박탈하는 것. 진리를 찾을 기회를 박탈한다는 얘기는 옳은 것, 정의로운 것, 맞는 것, 정당한 것, 이런 것들을 느끼고 우리가 인정할 것을 박탈하는 거다. 설령 잘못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의견에 억압하는 것은, 의견을 억압하는 것은 틀린 의견과 옳은 의견을 대비시킴으로써 진리를 더 생성하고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대단히 소중한 기회를 놓치는 결과다.
그러니까 진리에 가깝게 가는데 문제가 있다고. 왜냐하면 이런 거 있잖아. 지금은 맞았는데 그때는 맞았는데 지금은 틀리다. 그때는 틀렸는데 지금은 맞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 그지? 음. 이러한 이유에서 이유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가지고 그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옳지 못한 행동을 하도록 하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건 막아야지. 이건 행동이잖아. 생각이 아니라. 의견의 자유로 무제한적으로 허용할 수는 없다. 이건 이제 행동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혹은 행동으로 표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허용할 수 없다. 우리가 떠오른 생각이 뭐야? 사이버 폭력 중에 우리가 아까 표에서도 표 이에서도 얘기했지만 언어 폭력 있잖아. 어떤 사람이 댓글 썼는데 의견을 달리하는 댓글을 썼어. 대다수의 사람과 다른. 그러면 막 대다수의 사람이 개떼처럼 달려들어갖고 댓글을 쓰고 뭐 못하게 하고 탈퇴시키고 이런 걸 지금 얘기하는 거야 지금. 거기랑 연관시켜야지. 알았어? 근데 그 의견에 대해서 자, 옳지 못한 행동. 자, 그 사람이 반대하는 것까지 좋은데 나는 반대하기 때문에 지금 그 사람을 만나서 뭔가 사고를 칠 거다. 그리고 지금 난 나간다. 그러면 이거는 억압해야 되는 내용, 삭제해야 되는 내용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런 얘기하는 거야. 어떤 종류의 행동이든 정당한 이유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러면 강압적 통제를 받을 수 있다, 해야 된다는 얘기죠. 사안이 심각해. 그럼 당연히 통제해야지. 나아가 필요하다면 사회 전체가 적극적으로 간섭하고 개입해서 그것을 중지시켜야 한다. 자, 그러면 사이버 폭력에서 우리가 사이버 공간에서의 벌어지는 대표적인 것은 아까 보니까 명예훼손이었지, 모욕이었지. 됐죠? 이게 집단적으로 행해진다는 것도 이야기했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를 보고 비판하라고 얘기한 것은 사이버 폭력 중에 여기는 구체적인 것이 그림 사 번의 명예훼손과 모욕이었단 말이야. 그 부분이 사이버 폭력에 다른 것도 많지만 여기에서 본다면 그림 나, 다, 그림, 그림 사, 표 이, 요 내용 중에는 구체적인 것이 사이버 폭력 중에 명예훼손 모욕이었단 말이야. 알았어?
네.
어, 그럼 이걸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 사이버 공간이란 특수성 때문에, 익명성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 행동으로 옮겨진 거야. 생각 자체가 아니고. 이런 경우에는 사회 전체가 적극적으로 간섭하고 통제해야 된다. 이게 해결책이라고 볼 수밖에 없지. 이것이 정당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정당. 알았어?
네.
어. 지금 요구하는 게 이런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사이버 폭력, 특히 명예훼손과 모욕 같은 경우에는 사회 전체, 그러니까 제삼자가 개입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제재하고 통제하고 간섭하고 벌을 줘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러면 이거 지금 얘기할 때 이러고 이런 사람들 다 인터넷 속성, 즉 사이버 공간의 속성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그렇게 진단해야 되는 거야. 뭐 예를 들어 여기다 명예훼손, 이 사람은 원래 인성이 저질이야. 그래서 그런 거 아니라고. 알았지? 어. 뭐 이, 그거는 현실 범죄니까. 누구를 모욕하고 행복해. 이거 사이코 아니야. 알았니? 비정상 아니야. 그런 인성의 문제를 따지는 것이 아니고 사이버 공간의 특수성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특히 생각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진다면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밖에 없는 거고, 잡아다가 벌 줘야 되는 거고, 아니면 벌금이라도 물려야 된다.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야. 그게 정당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걸 잘 정리하면 이번에 답이 될 거야. 여기는 정리할 것도 없어. 이미 나, 다, 그림 사, 표 이, 정리 설명이 끝난 거야. 그리고 라의 관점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 비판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아, 비판이야? 해결하시오야? 비판하시오야? 네.
설명하시오.
맨 끝에 평가하시오?
비판하시오.
비판이란다. 그렇지, 비판. 비판이니까 사이버 범죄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야. 비판의 마지막 해결책은 뭐라고? 통제, 간섭, 어, 통제하고 간섭. 여기 나온 단어로 한다면 사회가 혹은 제삼자의 개입, 뭐 공권력의 개입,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얘기.